다시 왔습니다. 꺼졌네? 횃불. 응? 몇 초 전으로 돌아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내 템은 그대로 있는데. 막, 막, 위로 돌아가. 아직 철호도 먹고 있는데. 나무가 문제란 말이야. 나무가 아마 천 다시 다 키우면 되지만. 오래, 오래, 래, 래. 저 이제 앞에만 진짜 앞에만 누르고 있거든요. 막 이래요. 잠깐만, 잠깐만. 나갔다 들어올게요. 다시 옴. 어, 거슬려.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왜 설치해? 죽고 싶네, 이게 죽고. 아, 그죠. 죽여버려. 어, 진짜 뭐 진짜 똥폰이다. 똥폰 인정. 전부 다 막 하니까 구독 엄청 많이 누르고 그러는데 다른 사람들. 어, 철이다. 음, 이거 청금석 인챈트인데 꼭 필요하죠. 저 인챈트 할 거예요. 어, 고기랑 두개 인챈트가 돼 있죠. 생각 필요 없고. 백드레스인가. 덤벼라! 야호! I'm sorry. 아우. 곰이 사람을 죽일 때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? 배야! 곰이 사람을 죽일 땐 칼로 베지 마. 너는 도끼로 베어주겠다. 응. 어, 노래 꺼졌네. 마크 소리 켜야지. 됐다.
짱 잤다. 오랜만에 듣네. 아, 그래 별로 안 한 지가 꽤 돼가지고. 마크가 원래 인기가 이렇게 많았나? 이거 좀 이따 보자. 나무는 소중하니까. 뷰티. 아, 뷰티풀. 알았어. 다이아. 제가 다이아 더럽게 잘 찾는데 생존기 하면은 일 일차 오늘 목표, 일 일차, 일, 일 일차 목표 다이아. 다이아 캐면 오늘 일 일차 끝난다. 자고 싶어. 지금 시각이 아홉 시 삼십 분. 오후 그것도. 방송을 꼭 해야 하니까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웹툰이에요. 이거 불이 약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좋아해요. 고기가 없어. 좀 이따 올라가야겠군. 이거 매직스틱이다. 투구님이 쓰기다. 아. 때려봐, 때려봐. 안 아프지? 아프다. 미안하다. I'm sorry. 어. 매직 스틱. 안 보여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응? 안 눌러지던데. 우다다다다다.
사막이요. 와, 짠다. 짠다. 이거 현재 사장님이 이렇게 변했잖아요. 막 이렇게 이렇게 변했잖아요. 자, 이 정도면 충분해요. 제가 무법자다 이거만. 난 이 도시 무법자다. 막 이러지롱. 당연 실패했네. 오늘 일 일차 여기까지 할게요 그냥. 다음 이 일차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일차 다음 주. 일주일마다 마크 두 번. 한 번 탈출면 한 번 생존기. 빠빠 뿅.